안 사고 돈 안 들이고 가져가라 그러면 아마 더 무거워도 가져갈 거야.
따요, 따.
주머니에다 넣으세요.
아, 잎, 잎도 이제 단풍이 드네.
응, 단풍이 들고 이렇게 잎을 아빠가 관리 잘해가지고 누나나 누누나나 누누나나.
이야. 아유, 잘했어.
오, 찬율이.
아고.
아이고, 내년에 올라올 꽃눈까지 찬율이가 다 따버렸네. <laughs>
콕콕 먹었대.
어, 찬율아 버린 거야?
꼭지 맞았다요. 엄마 줄 거야.
어? 이거 사과 누가 남겨놨지?
이거 아빠가 이거 엄마 따로 따라고 남겨놨나?
그니까 이거 빠뜨렸나?
아니, 이거 저번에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는데.
보조.
와, 이거 서리 맞은 건 더 맛있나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건 소리 맞은 건가?
어? 이걸로 사과 먹방 한번 찍어보면 되겠네.
사과 먹방? 맘대로 하세요.
저 뒤에도 있는데?
뒤에?
어.
너무 많다, 엄마.
아마 안 사고 돈 안 들이고 가져가라 그러면 아마 더 무거워도 가져갈 거야.
따요, 따.
주머니에다 넣으세요.
네.
아마 아들, 딸이 둘이나 대, 둘씩 되면 챙겨다 먹이려고 아마 주머니에다 많이 챙겨갈 거야 아마.
주머니가 뭐야? 저기 트렁크에 실어야지.
<laughs> 트렁크에?
어, 어, 차떼기로 실어야지.
핫배기로?
차떼기로? 딸은 이쁜 도둑이라던데. 그래서
그냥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니, 그냥 강도.
뭐라 했지 엄마? 딸은 뭐고 아들은
아예 아침마당에서 그러더라고. 딸은 강도고 아들은 도둑놈이라고. 돈 잘 버는 아들은 장모님 아들이고 돈, 어, 비, 빚 많이 진 아들은 내 아들이라고 하던데. <laughs> 나한테 부담 주는 아들은 내가. 어? 주머니?
엄마 주머니에 넣어요?
엄마 주머니?
도둑이야!
도둑은 뭐 내 밭에서 내가 따는데 무슨 도둑이야 도둑은.
아니, 아빠도 그렇고 친척분들도 그렇고 사과가 너무 맛있다고 하는데 그 사과가 맛있는 비결이 뭘까요, 올해?
비결이 뭘까요? 이 잎을 보세요, 잎을. 아빠가 이거 어? 영양제에 약간만 천만 원어치가 들어갔다는데 그만치 투자해가지고 관리를 했으니까 이파리가 이렇게 좋으니까 맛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색깔 나라고 잎 따주면 색깔은 나는데 맛은 없다고 하던데?
응, 맛은 덜하다고 안 따주라 그러는데 우리는 따주, 짜주는 걸 하지 말고 계속 맛있게 은박지나 깔고 우리는 아주 사과 저택 거만 햇빛 들어가게 조금만 따주고서 우리는 거의 그냥 맛있게 그냥 캡시다.
사과 이파리가 있는 사과가 맛있는 거잖아.
그럼 지금 올해는 몰라, 내 주변에 몇 집을 봐도 이렇게 우리 같이 있는 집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아빠가 그래도 올해는 비 많이 왔는데 성공한 거 아니야? 맛있으니까 일단은 모양도 그렇지만 이거는 큰 사과가 아니라서 작을수록 돌덩이 같이 단단해.
아,
응, 작아도 맛있고 단단한 게 아주 특기야.
돌사과야, 돌사과.
돌사과. 아니 이거 새 팔았을 때는 내가 좀 드시라고 드렸더니 아니 무슨 사과가 이렇게 그냥 깨물어지도 않는 사과가 있냐고 그러더니 요새는 그 사과가 이렇게 맛있어졌어? <laughs> 그러니까 맛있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지.
아, 잎, 잎도 이제 단풍이 드네.
응, 단풍이 들고 이렇게 잎을 아빠가 관리 잘 해가지고 이게 잎을 관리 잘 못해서 떨어지잖아? 그러면 내년에도 그게 영향이 있대. 그러니까 내년에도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맛있게 유지하려면. 그러니까 이파리 안 떨어지게 잘해야지. 이파리가 지금 없으면 사과도 익지도 않았는데 빨갛게 되지도 않았는데 은박지를 깔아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이파리를 먼저 따주잖아. 색깔 내려고.
막 사람들 사다가 막 거짐 그냥 여기가 사과 있다면은 여, 여기를 거짐 여 가려진 데를 그냥 다 훑어. 사과가 보일 정도로 햇빛이 보일 정도로는 다 따줘 이렇게.
근데 사과가 맛이 없잖아.
그런데 이파리가 거의 아주 많으면서 조금씩 따는 거는 그래도 괜찮아 그러는데 아예 이제 이파리가 없는 게 더 맛이 없는 거겠지. 모르겠어. 이제 우리는 첫 수확이니까 이제 내년부터 관리 잘해서. 아빠가 원래 옛날에 배 농사 질 때도 남보다 돈을 더 많이 들여갖고 농사를 쳐. 고추 할 때도 그러고 돈을 많이 들여.
엄마 쳐드려라고 하려고 했지.
응, 돈을 많이 쳐들여 그러면 아빠가 보면 또 혼나. 안 돼. <laughs> 엄마 혼내켜야 아빠가 손해야. 이제 혼내켜봐야 뭐 밥 못 얻어 잡으면 지금부터가 이제 힘든 나이인데 이제. 아, 이파리를 보세요. 아이고 너무 바빠서 우리 저 사과도 덜 주워갔네. 다 주워가야 되는데.
오, 이파리가 오른쪽에 풍성하네.
풍성하고 이런 나무는 똑같이 심었어도 훨씬 굵잖아. 크고.
어, 크다, 커.
그렇게 하고 크다고 사과가 많이 여는 게 아니더라고. 커도 거름이 세면 들련대. 해봐. 얼마나 좋아 얼마나. 이파리가 그래도 거의 이렇게 있으니까 사과가 맛있는 거야. 그래도 은박지 안 깔았어도 우리 올해 맛은 끝내주지 않아요?
그치.
아빠 칭찬 많이 해야지. 아빠 혼자 농사 졌으니까 난 사과밭에는 두 번밖에 안 왔어.
아, 여기, 여기.
이건 따로 놨다가 서리 맞았으니까 우리가 따로 먹어봅시다. 아, 옛날에 사과 그냥 어렸을 때 사 먹으려면 과일 가게 지나가면 그 사과 냄새가 노란 거 왜 있어? 노란 사과가 그냥 향기를 얼마나 풍기는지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이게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니야?
<laughs> 그렇게 해도 우리 시대에는 그렇게 음, 못 먹었지.
많이 먹어, 엄마.
그러니까 지금 시컷 먹어야지.
어.
그래도 아빠가 골고루 하니까 엄마는 먹는 건 시컷 먹고 살았어. 그래도. 아니 이거 누가 부질었어? 이거 누구야 이거? 사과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어.
만드세요. 만들 만들 만들어. 눈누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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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누난나.